어? 피처링 씨 아니세요?
이제는 제가 선글라스만 끼면 여러분 저 디노 같아요, 피처링 같아요?
잘 안 들리는데 세 글자였던 것 같아요.
나 불렀어?
팬이 많으시네요, 피처링 아저씨가.
내가 좀 그렇지. 춘순이들 소리 질러!
춘순이.
너랑 걸어. 그래요. 사실 솔직하게 디노와 기타 많이 아쉽습니다.
아, 한번 기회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
아니, 한 번 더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아쉬웠어.
아, 잠깐만요.
네.
그러면은 앵콜 멘트를 프리스타일로.
네네. 앵콜 소감을 프리스타일로 가세요.
좋다.
그럼.
자, 잠깐 기태형 준비됐나요? 오케이. 디노가 많이 아쉽다고 하니까 오늘 특별히 엔딩 멘트를 디노와 기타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네.
너무 좋다.
네, 넉넉하게 드릴게요. 편안하게 하세요. 자, 노래 부르면서 lift down 할게요.
네, 드럼도 센스 있게 들어와 주세요, 형.
자, 반주 주세요. 앵콜 멘트.
주셔도 될 것 같아요.
Lift down.
신선해, 신선해.
앵콜 멘트, 앵콜 멘트.
앵콜 멘트.
어렸을 적 나는 무대 위에서 춤을 추곤 했어. 하곤 했어. 근데 지금은 상암에서 노래 부르고 있어. Oh yeah. 시간이 질러 yeah. 나는 여기에 있어. Yeah. 우리 형들과 캐럿들 모두 사랑해. Say 놀랑해 놀랑해 찰랑해 찰랑해 샘랑해 찰랑해 사랑해 사랑해 놀랑해 놀랑해 찰랑해 찰랑해 샘랑해 샘랑해 사랑해.
오케이, 랩 들어가야 돼요. 랩 들어가야 돼요.
Yeah. Yeah. 지금부터는 우리가 함께하는 시간, 그 시간 우리가 함께하는 시간. 아무거나 불러도 우린 함께했지. 이 공간에 모였지. Say hey yeah, hey yeah, say oh yeah, oh yeah. Say 준비됐어, 준비됐어. 지금 시작했어, 시작했어.
약간 좀 아쉬워 보이는데요. <laughs> 꽤 만족한 느낌이 아니세요 지금.
비슷한데 이거. 야, 이거 아니면은 다음 노래로 넘어가는 멘트를 하실래요?
네. 그거 괜찮다.
기회는 여러 번 있어요.
근데 사진 찍어야 돼서. 네, 진짜
자,
잠깐만요, 우리
사진 촬영을.
일단 우리 사진을 같이 한번 찍고.
그리고
아, 근데 그래도 나쁘진 않았잖아요. 아, 나쁘지 않았잖아요.
그러면
아니야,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자, 그러면 살짝만 정리할게요. 잠깐만 정리할게요.
네. 자, 저희가 우리 또 플레디스 스태프분들과 또 하이브 스태프분들께 또 감사 인사를 또 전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프리스타일로 한번 디노 씨가
아, 맞아요.
오, 괜찮다. 그걸 프리스타일로.
디노 씨, 우리 스태프분들한테 또 감사의 멘트를 또
괜찮다, 괜찮다.
씨, 여기 앉아봐요.
한번 이걸 프리스타일로.
아니 제가 왜 이렇게 오늘따라 feel이 안 꽂힐까요, 여러분? 죄송해요.
아니에요, 지금부터 하면 돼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면은 코드를 좀 바꿔줄게.
아니야.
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좋아, 좋아.
그냥 다른 코드로.
약간 신나는 것도 좋아요.
오케이.
좀 더 신나는 거.
신나는 걸로?
BPM 좀 더 있는 거?
BPM, 아, 일단 다 해보겠습니다.
저 funky한 걸로 가세요.
BPM 좀 더 빠른 거?
Funky한 거.
Funky 스타일로.
올라오고 있어, 올라오고 있어.
필이 올라왔어.
이제 왔다.
오케이, 주세요.
아, 왔다, 왔다, 왔다.
17.
세븐틴.
이 공연장 함께 해준 모든 스태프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여기에 오신 우리 캐럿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직 안 끝났어, yeah. 우리 콘서트는 아직 멀었으니까 계속 노래 부르고 춤춰. Ladies, thank you. HYBE, thank you. 모두 thank you, thank you. Let's go. Okay. Big Picture Live Production 김대식 감독님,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Okay. Big Picture Live Production 이하영 감독님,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Okay. 이외 이 스타디움 공연을 준비해주신 모든 현장 스태프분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일정 경호 글램 아무팀 팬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Done.
Thank you. 야, 하나 나왔다.
잘한다, 이거 잘한다.
Thank you.
좋다, 좋다.
아니, 꽂히는 hook이 나왔네.
되게 그 감사한 마음을 쿨하게 전하네요.
아니, 감사한 마음을.
아, 그럼 우리 이 자세로 사진 찍을까요?
좋아요.
여러분 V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고생하신 해림쌤, thank you.
아, 진짜.
명준이 형 thank you. 범주 형 thank you.
연준이 형, thank you.
진짜 와, 진짜.
역시 야, 우리 막내는 끼가 이렇게 넘쳐요.
오늘 1차 때문에 좀 오래 걸렸습니다.
네네. 아, 좋아요.
죄송합니다.
아주 좋았어요. 마무리가 좋았잖아요.